안녕하세요. 그때 그 날씨 이세나입니다. 주말 잘 보내셨나요? 지난 주말 내내 비 소식 없이 맑은 날씨 이어지면서 곳곳에서 나들이객들로 북적였습니다. 오늘 내일은 전국에 비가 오는데요. 바깥 활동하기에는 약간 불편하지만 그래도 건조함을 달래줘서 정말 다행입니다. 자, 오늘 그때 그 날씨는 1996년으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먼저 날씨부터 확인해 볼게요. 신록 짙어가는 계절, 나들이 제격. 네, 정말 이 시기에 딱 맞는 표현이죠. 신록은 늦봄이나 초여름에 새로 나온 푸른 잎을 뜻하는데요. 즉, 봄에 새록새록 난 잎사귀가 따사로운 햇살을 받으면서 점차 푸르게 변해가는 이 시기를 바로 신록의 계절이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뜻을 알고 나니까 이 제목이 훨씬 더 와닿죠. 자, 이런 날씨에는 어디론가 훌쩍 떠나고 싶어지는데요. 사실 도심에서는 마땅한 곳을 찾기가 어려웠습니다. 이때쯤부터 도시 내 녹지 공간의 중요성이 부각되기 시작했는데요. 관련 기사 한번 보겠습니다. 회색에 포위된 녹색 되찾기라는 제목입니다. 네, 서울의 중심 남산, 지금은 서울 시민들의 가장 큰 녹지 공간이지만 예전에는 각종 난개발로 신음하던 때가 있었습니다. 이에 서울시가 남산 제모습 가꾸기 사업을 실시했는데요. 그 사업의 일환으로 남산 외국인 아파트를 철거하고 생긴 공터에 공원을 조성하는 공사를 진행했습니다. 또 수도방위 사령부가 있던 자리에는 전통마을을 건립하기로 결정을 하고 이때 공사를 시작했는데요. 이곳이 바로 지금의 남산골 한옥마을입니다. 지금 이 두 곳은 서울 시민들이 주말에 자주 찾는 단골 나들이 장소가 돼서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좀 더 많은 녹지 공간이 만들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또 여름이 다가오면서 바다를 찾는 사람도 점차 늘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들으면 조금 섬뜩할 만한 기사 하나 살펴볼게요. 서해안에 또 식인상어. 네. 아니, 열대 지역에서나 나타나는 식인상어가 서해안에 출현한 것도 모자라서 사람을 공격하면서 사망자가 발생했었네요. 이 서해안의 식인상어는 1959년에 처음으로 출현을 했는데요. 이후 80년대에 세 차례, 또 90년대 들어 두 차례나 더 나타나면서 바다를 찾는 사람들에게 공포감을 안겨줬습니다. 이런 사건 때문에 실제로 여름휴가 때 서해안을 찾는 사람들의 수가 줄어들기도 했는데요. 대신 비교적 안전하다고 생각되는 계곡에 사람들이 몰렸습니다. 자, 관련된 기사 하나 볼게요.
아슬아슬 긴장뒤엔 짜릿한 성취감이, 네, 바로 계곡에서 하는 급류타기에 대한 기사입니다. 시원한 계곡물에서 빠른 속도로 움직이는 그 보트를 타고 있으면 더위가 싹 달아날 수밖에 없겠죠. 또 혼자가 아닌 여러 명의 협동을 요하는 스포츠이기 때문에 주로 기업 연수나 대학교 동호회를 중심으로 큰 인기를 끌었다고 합니다. 아쉽게도 올해는 기사에서처럼 급류타기를 마음껏 즐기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급류타기는 주로 강원도에 위치한 강이나 계곡에서 많이 이루어지는데요. 올해 이 지역에 내린 비의 양이 너무 적어서 배를 운행할 수 있을 정도의 수심이 나오지 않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장마철에 많은 비가 내려준다면 가능하겠지만 그전까지는 좀 어려워 보이는데요. 앞으로 좀 더 충분한 비가 내려서 가뭄도 해결하고 또 수상 레저도 마음껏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그때 그 날씨의 이세나였습니다.